교점을 지나고 중심이 X축 위에 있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 하셨네요. 자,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입니다. 그러면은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사 와이 이렇게 쓰고, 얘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을 쓸 거고요. 여기다가 k를 쓰시죠. 얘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기 때문에 여기에 k는 마이너스 일이면 안 됩니다. 근데 요쪽에 요 원의 중심이 x축 위에 있대요. 그러면은 얘를 정리하면 몇 x제곱, 뭐 몇 y제곱 이런 식으로 될 텐데, 어차피 능력이기 때문에 얘를 약분하시면 얘는 x제곱 더하기 일반형 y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플러스 c는 영으로 정리가 될 텐데, 여기에 원의 중심이 x축 위에 있으니까 이쪽에 중심 좌표가 x좌표는 뭔지는 모르지만 y는 항상 영일 거예요. 그러면은 얘네들을 일반형으로 정리했을 때 요쪽에 요 y좌표가 영이라는 소리는 여기에 b가 요 b가 영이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은 요 식이 곧 이 식이시잖아요. 그럼 이쪽에서 y좌표만 요 y좌표의 개수를 합한 게 얘가 영이 되는 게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실 거예요. 그럼 여기에 y좌표의 개수만 본다면 얘는 사 마이너스 이 케이는 영이기 때문에 k는 이가 되실 거고요. 요 k에다가 이를 넣어서 요 식을 정리하면 얘가 지금 현재 이가 나왔습니다. 그럼 얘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와이 제곱, 얘가 이, 이 엑스에다가 사 엑스를 하니까 육 엑스. 아까 y는 없을 거라고 얘기를 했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 되시네요. 자, 얘네들을 다 삼으로 나누시면 얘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입니다. 얘를 표준형으로 정리하시면 얘는 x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에다가 사를 더하니까 오겠고요. 그러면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시죠.
얘가 알제곱이니까 여기에 답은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.